안녕하세요. 둥그런네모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열 시 정도 됐는데요. 육묘장 피복물을 전부 걷었습니다. 지금 고추모를 가식한 지가 오늘로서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음, 어느 정도 이제 고추모가, 어, 묘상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새뿌리가, 어, 어느 정도 돋아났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렇게 고추모를 가식한 한 다음에 처음 한 삼 일 정도는, 어, 피복물로 딱 덮어서 밀봉을 해 놓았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부직포를 덮고, 어, 그 다음에 비닐이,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보온 덮개로 이렇게 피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 일째 되는 날부터는요, 어, 잠깐씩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피복물을 걷어놨다가 부직포만 이렇게, 어, 오후에 피복할 때까지 덮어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이렇게 한 열 시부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피복물을 걷어서 이렇게 고추모가 햇빛을 볼 수 있게끔, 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추모가 이제 햇빛을 받아서, 어, 더욱더 이제 튼실하게 이렇게 커갈 수가 있거든요. 어, 지금 온도를 보시면, 어, 지금 거의 한 이십이 도 정도로 이렇게 이십삼 도, 이십이 도 지금 이 온실 안의 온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육묘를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대형 그 육묘 업체에서는요, 어느 정도 이제 이 고추모를, 어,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이제 온도 관리나 이제 이런 습도 관리를 잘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소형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온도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온도 관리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고추모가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막 커가는 그런 상태로 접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제 모종을 막 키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심는 날짜에 맞춰서, 어, 모종의 속도를 이렇게 키울 수 있게끔 이제 온도 관리와 이제 습도 관리에 이제 중점을 두어서 관리하는 시기가 같습니다. 아마 자가육묘 하시는 분들의 모종 또한 저와 거의 대동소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육묘를 하실 때는 어, 거의 이제 자주 이렇게 모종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 특히 이제 지금 시기가 가장 어려운 시기인데요. 이제 뭐 삼월 중순 이후라든지 뭐 사월 달에 접어들면 이제 외부 이제 문을 개폐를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환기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밖에 온도가 너무 이제 차갑기 때문에 이렇게 개폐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더, 어, 자주 온상을 들여다보면서 이걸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튼튼한 모종은, 음, 첫 번째는 이제 이 온도 관리와 이제 습도 관리겠죠. 그리고 추후에 이제 어떤, 어떤 영양 관리라든지 이제 병해충 관리에 이렇게 신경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 십 일, 어, 가식한 지 십 일 후, 그러니까 한 삼, 사 일 후에 총체별로 약을 한번 해줄 생각입니다. 어, 이렇게 보면 지금 아직은 어떤 뭐 날파리라든지, 어, 기타 어떤 것들이 보이지를 않지만 예방 차원에서 한번 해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어, 지금 시기가 육묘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관리 잘 하셔가지고 튼튼한 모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